안녕하세요. 저는 코드스쿼드 크롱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에 이천이십삼 년 어, 사월에 클린 프론트엔드라는 과정을 열게 돼서 그 소개를 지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코드스쿼드에는 코드 투게더라는 과정이 가끔씩 열리거든요. 저희가 아무래도 재직자 과정을 많이 열지는 못해요. 시간 관계상. 그래서 오랜만에 열게 돼서 그거 설명을 드릴게요. 코드 투게더는 말 그대로 함께 학습을 하는 교육 모델이거든요. 어, 그래서 코드 투게더가 무엇인지 짧게 알아보면 함께 공부하는 겁니다. 동료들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우리가 즐겁게 함께 공부할 수가 있고 매주 미션이 나갑니다. 미션이 나가서 그 미션을 어, 자유롭게 자기 진도에 맞춰서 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드백도 물론 드리게 되어 있고요. 어, 학습을 위한 컨텐츠들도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풀어야 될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도움을 얻을 수가 있고요. 학습을 어떻게 하는지 조금만 더 알아보면 모두 각자 모여서 코딩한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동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과정이 끝나고 나면 또 좋은 동료들을 아마 새로 알게 될 수가 있을 거예요. 피어 세션이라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구현한 것들이 되게 다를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토론하는 그런 시간도 있고요. 저의 코드 리뷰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코드 리뷰를 직접 일 대일로 해드리는 시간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학습 컨텐츠를 여러분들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클린 프론트엔드 내용들을 보면 사 주고 그 다음에 이 클린 프론트엔드는 여기 보면은 주니어 개발자분들을 저희가 이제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물론 제한은 없지만 이 클린 프론트엔드라는 게 어, frontend를 할 수 있는 뭐 프레임워크나 라이브러리가 너무 많잖아요. 방법들도 다양하고. 그런데 공통적인 지식들을 모아서 기초가 되는 내용들을 탄탄하게 다지는 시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완전 뭐 자바스크립트 초급이나 이런 과정은 아니거든요. 그걸 참고해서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러 가지 frontend framework에 필요한 기초 개념을 말 그대로 이해하는 거라고 보시면은 좋습니다. 그래서 상세 커리큘럼을 보면요. 이제 사 주 정도로 커리큘럼이 되어 있죠. 어, 현대에는 뭐 React, Vue나 Angular 또는 바닐라로 하던 공통적인 지식이 무엇일까? 그거를 다루기 위해서 밑바탕이 돼야 될 것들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만든 커리큘럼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카카오 교육 같은 거에서는 이제 재직자분들을 상대로 교육을 한번 했었고요. 어, 그 내용들을 보면은 뭐 함수형 기법들, 그 다음에 객체 지향의 기법들, 이 두 가지 패러다임은 여전히 frontend에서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다루고 어, 서버와의 통신 과정에서 되게 우리가 컨트롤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최적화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 유아이 테스트와 refactoring까지 해서 사 주를 알차게 예, 배우게 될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스케줄이 있는데요. 금요일에 시작을 해요. 특이하게. 그래서 미션이 공개되면 여러분들이 혹시 주말 시간을 활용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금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목요일이 끝나는 한 주의 스케줄이 되어 있고요. 중간에 보면은 미션 수행도 하고 목표를 공유하기도 하고 또 제출된 중간 코드를 제출해서 피드백도 받고 그 다음에 저의 어떤 live code review 피드백 시간이 매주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뭐 질문도 자유롭게 할 수도 있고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활동들이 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clean frontend에 대해서 특징들 또 제 생각들을 조금 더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자료를 하나 준비했거든요. 네, 어, clean frontend는 설계에 대해서 다양한 사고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구현할까 뭐 이런 거보다 음, 좀 큰 관점에서 이 미션을 어떻게 설계하는 게 좋지? 약간 바닐라 자, 자바스크립트 입장에서 보면. 근데 우리가 다양한 사람들이 같이 개발을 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다양한 사고들을 여러분들이 배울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여전 그 동료들 그리고 저의 그 피드백과 리뷰들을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성장할 기회를 얻을 수가 있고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양한 프레임워크들 너무 많잖아요. 그걸 관통하는 어떤 밑바탕이 된 핵심 개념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과정 이름이 클린이죠. 그래서 클린 코드 입장에서 어, 코드를 어떻게 더 잘 짤까 이런 관점으로 많이 이야기를 드리게 될 거고요. 어, 더 나아가서는 사실은 frontend건 백엔드건 결국에 프로그래밍을 짤 때는 클린 코드 입장에서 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은 비슷해요. 근데 그런 내용들을 배우시게 될 수가 있을 거라고 기대합니다. 자, 진하게 함께 배우실 분들은 꼭 신청을 하시고요. 어, 그냥 그냥 나는 한번 뭐 배워보겠다 하는 분들은 신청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함께 배우고 제대로 한번 사 주간 내가 성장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 어서 신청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